전반전 휘슬과 함께 시작됩니다. 아르헨티나 대 AC 밀란. 두 팀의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AC 밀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에 나섭니다. 아르헨티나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합니다. 공간을 봤는데요. 라울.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 스페인의 보물 같은 선수가 나왔습니다. 라울 곤살레스가 나왔습니다.
아, 라울 선수 볼 컨트롤부터 슈팅에 이르기까지 모든 동작이 정교하고 우아한 선수입니다. 플레이가 아주 아름답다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뛰어난 리더십도 함께 갖추고 있던 선수인데요.
맞습니다. 라울 선수는 hustle 플레이도 잘해서 팀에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선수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페드리, 라울, 루즈볼 상황. 프랭키 데용 받을 수 있을지. 벨레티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라울, 레반도프스키. 아, 찬스입니다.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라울, 음바페 몸싸움으로 막아냅니다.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오늘은 초반에 어떤 양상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이제 막 시작되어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선수들의 체력이 충분해서 적극적으로 선제골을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음바페 뒷공간을 노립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슈팅! 선제골을 올립니다. 밀란! AC 밀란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수비의 빈틈을 놓치지 않고 스루 패스를 연결해서 결국 슈팅까지 마무리 짓습니다.
두 선수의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볼 수 없는 장면이기 때문에 이런 장면들은 절대로 흔히 나오는 장면이 아니죠.
1대0 경기에 불이 붙습니다.
이제 이 흐름을 이어나가야 할 텐데요. 상대팀도 더 공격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대응해야 되겠습니다.
오카자키 신지 몸싸움 잘 버팁니다. AC 밀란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오카자키 신지 발밑으로 크로스. 비토르 바이아 직접 해결했습니다. 벨레티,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페드리 높게 찔러줍니다.
페드리, 하비에르 사네티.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마르틴 카세레스. 자, 연결될까요?
자, 이건 있어요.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음바페, 어떤 활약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예측하고 있었나요? 뒷공간으로 주드 벨링엄 찔러줍니다. 음바페, 오카자키 신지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때려야죠. 슛! 비토르 바이아. 오카자키 신지 받았습니다. 자, 때립니다.
오!
자, 슛! 이 슈팅은 아깝네요. 아르헨티나 수비에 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레반도프스키 찔러줍니다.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아르헨티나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크로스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길게 보냅니다. 페드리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Se agregará un minuto al tiempo reglamentario.
음바페, 주드 벨링엄. 자, 기회인데요. 때립니다. 아르헨티나 동점골, 동점골입니다. 이걸로 동점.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슈팅이 여기서 전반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 전반전은 1대1 균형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네, 서로가 가진 장점을 잘 발휘한 전반전이었거든요.
Señoras y señores, les informamos que solamente se permite fumar en las áreas designadas para tal caso.
팽팽한 흐름으로 전개되는 만큼 후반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팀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후반전을 맞이하겠습니다.
후반전 킥오프.
AC 밀란으로서는 후반전에도 계속해서 점유율을 유지하되 역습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프랭키 데용 반박자 빠른 패스 타이밍이 참 좋은데요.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공 끊어냅니다.
찔러주는데요. 여기 중요한데요.
패스 좋은데요.
좋아요.
슛! 데이비드 실바 슈퍼 세이브! 멀리 걷어냅니다. 벨레티 공 빼앗습니다. 벨레티, 이 선수는 공격 작업에 참 보탬이 되는 선수인데요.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키퍼와 1대1 찬스! 밀란 들어갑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AC 밀란 여기서 터지는군요. 역전골을 집어넣습니다. 음바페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Gol de Milán, convertido en el minuto 54.
그렇습니다. 박스 안에서의 침착한 슈팅.
Número 6.
단순한 방식이지만 그만큼 효과적이에요. 훌륭합니다.
AC 밀란 한 점 앞서 나갑니다.
AC 밀란으로서는 후반전 이른 시간대에 추가 득점을 뽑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선수들이 오늘 경기를 가져오겠다는 의지로서 만들어낸 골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끊어냅니다. 주드 벨링엄, 오늘 이 선수의 발끝에 한번 주목해 보시죠. 멋진 패스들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하비에르 사네티 길게 보냅니다. 자, 보기는 잘 봤는데요. 길게 찔러주는 패스. 패스 빠집니다. 주드 벨링엄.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페드리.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좋은데요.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오카자키 신지.
받았습니다.
들어갔어요. 오, 빠르게 압박하네요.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네, 적극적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앞이 비었어요.
Cambio en Argentina. Número 25. Entrará al campo número 10. Messi. Se va a realizar un cambio.
좋아요.
머리로 멋진 선방. 한 번 더 슈팅.
있어요.
밀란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페드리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아, 위치 선정 탁월했습니다. 다음 상황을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던 거죠.
AC 밀란 2점 앞서 나갑니다.
AC 밀란으로서는 두 골차 정도는 약간 여유가 있거든요. 다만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주도권을 내주면 분위기가 급변할 수가 있어요.
마이클 오언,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옵사이드인가요?
AC 밀란 아직까지 선수 교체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자, 연결될까요? 아, 호흡이 맞질 않았네요. 네, 찔러주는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패스가 끊어졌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오렐리앵 추아메니 공을 가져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공 다시 가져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빅터 오시멘,
아, 신체 조건 아주 좋죠.
벨레티 드리블을 저지했습니다. 가로챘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아, 아우!
자, 때립니다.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지금은 좀 어땠을까요?
분위기 좋은데요. 움직임도 좋아진 것 같아요. 끝까지 밀어붙이겠다는 의지가 보이지 않습니까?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AC 밀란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리오넬 메시, 음바페, 메시. 네, 잘 봤습니다. 루즈볼 상황. 마테우스 찔러줍니다. 사이드를 봅니다.
만들 수 있나요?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아, 위험했습니다. 방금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네, 훌륭한 태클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한번 숨을 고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로날드 아라우호, 페드리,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빅터 오시멘, 마테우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Se agregarán 3 minutos al tiempo reglamentario.
가운데로 보냅니다. 레반도프스키 공간을 봤는데요. 가로챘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